오십이 번 다음 로그 부등식을 풀어라. 로그인데 부등식이 등장을 하는 거네. 그래서 보니까 여기 부등호 있죠. 자, 어쨌든 풀어봅시다. 어, 먼저 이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가 이렇게 더하기로 연결이 되어 있네. 아, 그러면 곱으로 바꿔야지. 그래서 로그 이에 여기 x, 이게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바꿔주면 되네. 그 다음 요 일도 로그로 바꿔주는 게 좋을 것 같아. 밑이 같아야 되겠지, 로그 이로. 그럼 로그 이에 이가 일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적어줄 수가 있네. 그럼 이제 여기 로그 이, 여기 로그 이 똑같잖아. 그치? 이게 똑같으니까 이제 로그 이는 없는 걸로 생각을 하고 x, x 마이너스 일, 이게 이보다 작구나 하고 풀어주면 되겠네. 그래서 요거 계산을 해보니까 x제곱 마이너스 x가 되고 어, 이가 좌변으로 넘어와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지. 따라서 인수분해 했더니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네. 그치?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어 있으면 사, 이다 라고 기억을 하고 문제를 풀면 좀 더 편안하죠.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이거일 때는 사, 이, 다음 부등호 방향이 만약에 이렇게 되어 있다 라고 하면 양가, 그 숫자의 양쪽 가, 이쪽, 이쪽 부분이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네. 자, 그럼 이제 이 문제는 결과적으로 이걸 풀어보니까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어, 이보다 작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네. 자, 여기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자, 풀어봤습니까? 자, 그럼 이제 요게 우리가 지금 열심히 풀었던 요거, 요게 이제 맞나 틀리나 답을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어, 답을 확인했더니 답은 이렇게 되어 있네. x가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라고. 어? 나 분명히 정확하게 풀었는데, 어, 이거 더하기니까 어디 보자. 이 사이가 이렇게 더하기니까 곱으로 해서 x, x 마이너스 일로 해줬고, 그 다음에 일은 로그 이에 이로 해줬고, 정확히 받고 똑같이 로그 이 없애주고, 이렇게 해서 딱 했어. 어? 그래서 요거 했고 부등호 따져서 이렇게 정확히 구했어. 어, 이거 나 제대로 했는데, 아, 이거 답이 틀렸어. 선생님, 이거 답이 틀렸어요 라고 주장을 했던 학생들도 더러 있습니다. 근데 지금 요거 있지? <laughs> 이게 정답이야. 내가 그냥 쭉쭉 구했더니 이게 틀렸어. 그럼 이게 왜 틀렸는지 실수를 잘한다는 거지. 그리고 생각을 못한다는 거지. 그게 뭔가 하면서 한번 생각해볼까? 그게 바로 이거였습니다. 어떤 거였냐면 로그가 있는데 여기가 별이 있고 여기가 하트가 있으면 이거 둘 다 양수여야 됐지. 이 별 부분은 일이 돼서는 안 됐지. 이거를 지금 여기에서 안 따진 거야. 따라서 답이 틀린 거예요.
그럼 요걸 따져봤을 때 별에 해당하는 부분, 뭐 여기에서 별은 전부 이니까 상관이 없고, 여기 하트에 해당하는 여기 x 있지. 이 x가 양수여야 돼. 이걸 꼭 기억을 해줘야 돼. 마찬가지야. 뒤에 있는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있지. 이게 꼭 양수여야 돼. 그래서 이걸 푸니까 x가 일보다 크다가 되지. 요게 이렇게 나와. 그래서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요거 삼 번 얘를 동시에 만족하는 게 답이 되는 거거든요. 이해됩니까? 따라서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걸 구하기 위해선 수직선을 이렇게 해가지고 일 번을 표현을 해볼까? 여기가 영, x가 영보다 크대. 이렇게 나가지. 이게 일 번. 그 다음 이 번 표현해볼까? x가 일, 일보다 크대. 이게 이 번. 그럼 이 삼 번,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대. 삼 번 구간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가 있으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이렇게 이보다 작대. 셋의 공통 부분은 어디가 되겠어? 바로 이 부분이 공통 부분이지. 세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건 이 노란 부분. 아, 그래서 답이 x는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이게 성립이 되네요. 진짜야, 농담이 아니라 이렇게 답을 구해놓고 이게 틀린 거 모르고 어우, 이 정답이 이게 틀렸다라고 막 이야기했던 학생들이 있어. <laughs> 왜? 이거 생각을 못해서. 근데 로그는 여기 별하고 하트 부분 있지. 이게 양수이고, 그 다음에 이 별 부분, 밑에 부분, 요게 일이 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게 문제 풀 때 중요한 성질입니다. 따라서 요거를 실수하지 않게끔 조심하면서 다뤄주면 돼요. 알겠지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자, 공부해 주세요. 이걸. 자, 공부하세요. 자, 공부했으면 이제 이 번을 봅시다. 이 번은 먼저 문제를 풀기 전에 여기가 영 점 일이라고 하는 사실이지, 요거에 대해서 신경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한번 보세요. 로그 이의 사, 로그 이의 팔, 어떤 게 커? 우변이 크지. 왜? 요건 이가 나오고 로그 이의 팔은 삼이니까. 자, 이럴 때 사가 커요, 팔이 커요? 음, 팔이 크지. 자, 그럼 요거 한번 해봅시다. 로그 이분의 일의 사, 로그 이분의 일의 팔. 어떤 게 클까? 요거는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이가 나온다는 거. 이해됩니까? 왜 그러냐면은 요거 계산을 해보면 얘는 로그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얘는 이의 제곱. 그래서 계산을 하니까 마이너스 일분의 이가 되고 로그 이의 이가 돼. 얘가 일이니까 마이너스 이 하고 나오지. 그래서 여기 이렇게 마이너스 이 하고 나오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 마찬가지 방법으로 해서 마이너스 삼으로 나오네. 그치? 그러면 자, 어떤 게 큽니까? 그 왼쪽이 크지. 음, 그래서 이쪽이 커. 근데 로그 이분의 일을 버리고 생각해 볼 때 사하고 팔 뭐가 커? 이쪽이 크지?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비교해야 할 게 나왔습니다. 자, 봅시다. 이게 이일 때는 이 부등호 방향이랑 이 로그 이를 없앴을 때 부등호 방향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그치? 근데 이게 이렇게 이분의 일일 때, 이분의 일일 때에는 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뒤집어졌네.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뒤집어졌네. 얘는 그대로인데 얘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뒤집어졌네. 어떤 차이, 어떤 기준점이 있을까? 여기 적었잖아. 선생님이 여기 적어놨잖아. 여기 숫자 일을 기준으로 해서 차이가 있다는 거야. 여기 왼쪽처럼 일보다 큰 숫자들 있지? 일보다 큰 숫자. 응? 이 밑부분이 일보다 크면 그대로 나옵니다. 근데 밑이 오른쪽처럼 일보다 작잖아? 그리고 양수여야 돼. 양수일 때, 이때가 조심해야 되는데 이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나와. 이 점을 상당히 조심해 줘야 돼. 왜? 지수 로그는 숫자 일이 기준이다 라고 하는 거. 그 점을 명심해야 돼. 그래서 여기에서 일을 기준으로 해서 어, 이 값이, 이 값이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영 점 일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 그럼 이 부등호의 방향이지? 이게 그 뒤집혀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 이게 포인트라는 거. 알았죠? 그럼 이걸 처음 배웠느냐? 그건 아닙니다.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엑스가 이렇게 사가 있어. 이건 x는 이 이렇게 풀지요. 풀 때. 근데 마이너스 이엑스가 사가 있어. 이건 부등호 방향 바꾸면서 이렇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요. 왜? 영을 기준으로 해서 그냥 부등식은 영을 기준으로 해서 양변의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됐었지. 양변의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 그것이 지수 로그 쪽에서 등장을 하는데 숫자 일, 숫자 일, 요 놈을 기준으로 해서 일보다 크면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반영이 되고, 이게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이분의 일처럼 이 부등호 방향이 뒤집힌다라고 하는 거. 이런 점이 포인트가 됩니다. 아주 중요한 사실입니다. 이거 모르면 문제 푸는데 고생하겠지. 그래서 밑이 영에서 일 사이일 때 어려, 어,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된다라고 하는 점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공부를 하세요. 공부를 하세요.
자, 그럼 이제 이 번을 한번 풀어봅시다. 어, 일단 이게 빼기니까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이건 로그 영 점 일에 이게 삼 마이너스 x, 여기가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누기로 바꿔줘야지. 다음 우변 로그 영 점 일에 로그가 영이 나오는 경우는 여기 진수 부분이 일일 때지. 그래서 이렇게 표현이 되네. 이해됩니다. 자, 그럼 이제 로그 영 점 일, 로그 영 점 일 똑같으니까 얘를 없애주면서 주의해야 할 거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된다는 거. 이게 포인트가 되겠지. 그래서 이 부등호 방향 반대로만 해주고 쭉 계산을 해나가면 되네. 이렇게. 그치? 분수 모양이니까 양변에 삼 마이너스 x를 곱합니다. 그래서 x 마이너스 일은 삼 마이너스 x 이렇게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넘어갈 때 아니 이 삼 마이너스 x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모르지 않습니까? 하고 물어보는 학생이 있어. 이거 물어보는 학생 very good. 근데 삼 마이너스 x는 양수입니다. 왜 그러는지 볼까? 여기 삼 마이너스 x는 양수여야만 하지요. 양수 범위에서 문제를 다루고 있어. 왜? 기억나? 별과 하트 또 등장하네. 로그 별과 하트가 있으면 우리는 이 별과 하트가 둘 다 양수일 때 이 별이 일이 아닐 때를 다루는 거거든. 따라서 여기 삼 마이너스 x 요건 하트 부분에 해당하는 걸로 양수거든. 그러니까 양수를 양변에 곱하는 거기 때문에 그대로 부등호 방향이 그대로 어, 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게 되는 겁니다. 알았죠? 자, 그럼 이제 그 다음 계속 나가보자. 그럼 이제 여기 이거 계산을 해보면 마이너스 x가 넘어와서 이 엑스 되고 마이너스 일이 이항해서 이게 사가 되네. 그래서 x가 이보다 작다. 하고 또 이렇게 끝내면 하, 틀린 거 알지? 정답은 이게 아니겠지. 그럼 정답은 뭔가? 음, 한번 정답 생각해볼까? 정답은 생각해봤으면 알겠지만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얘가 진짜 딩동댕 정답입니다. 왜? 빨리 해봤겠지만 빨리 느낄 수 있었겠지만 이게 양수여야 돼. 그래서 x가 일보다 커야 양수가 되지. 요게 양수가 나와야 돼. 그럼 x가 삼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치? 그럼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요거 삼 번. 요거의 공통 부분을 생각해보면 요게 나오는 거지. 자, 수직선을 통해서 한번 짚어볼까? 일 번, x가 일보다 크다. 그 다음 이 번, x가 삼보다 작다. 그 다음 삼 번, x가 이보다 작다.
삼 번, 이렇게 일 번. 그럼 세 개 공통 부분은, 세 개의 공통 부분은 여기지, 셋 다 있는 거. 그래서 x는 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다. 이게 답이 됩니다. 이걸 놓쳐선 안 된다라고 하는 거, 그걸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어, 지금 여러분이 공부한 이 문제 두 개는 일단 굉장히 어려워하는 문제고 시간이 흐르면 잘 잊어버리는 문제거든. 그래서 이거는 중요할 뿐만 아니라 어려워요. 잘 잊어버려요. 꼭 기억을 잘 해주기를 바랍니다. 복습 많이 하세요. 중요하다라고 표현을 해놓습니다. 자, 다음으로.